연아, 그거 뭐예요? 그거 왜 물고 다녀, 우리 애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 의자를 왜 물고 다녀? 산이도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면 좋을까? 연이 엄마 그거 의자 주세요. 연이야, 그거 왜 물고 다녀? 아, 흑흑흑. 엄마 주세요. 의자 그거 엄마 주세요. 안 줘요. 안 되는데. 엄마 주세요, 우리 애기. 우리 그거 엄마 의자 주세요. 엄마 의자 주세요, 얼른. 아, 착해라. 아이고, 이뻐라. 다친다, 산이 언니. 그거 갖고 놀면. 너 그거 할머니 그거 다 물어뜯는다고 혼난다, 이제. 응? 연아. 그거 다 혼난다고. 혼난다고요. 저거 보세요. 이빨 자국 다 났네. 연이 이빨 자국. 까까까까까까. 할머니한테 혼난다, 연이. 이놈 한다. 그거 가지고 놀면. 난 몰라. 할머니한테 혼나도 엄마 몰라. 선아, 사나. 우리 산이. 이제 다 놀았어? 마무리 끝? 그럼 이만 뿅.